멍청한 까마귀와 여우. 훔쳐낸 고깃덩어리를 주둥이에 물고 까마귀가 나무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를 본 여우가 까마귀가 물고 있는 고기가 탐이 났습니다. 여우가 까마귀에 대고 칭찬을 늘어놓았습니다. 까마귀 여왕님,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 큰 날개와 그 검은 색깔, 진짜 여왕 중에 여왕이십니다. 그런데 모습도 아름답지만 여왕님의 목소리도 듣고 싶습니다. 아주 목소리도 구슬같이 예쁘겠지요? 까마귀는 여우의 칭찬에도 도취되어 그만 고운 목소리로 자랑하고 싶어 했습니다. 까깍. 까마귀는 노래를 마음껏 불렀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까마귀가 여우의 칭찬하는 말에 증명을 하고 싶어서 입을 여는 순간 고기를 떨어뜨렸으니 말입니다. 여우는 기다렸던 듯이, 듯이 떨어진 고깃덩어리를 짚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까마귀 여왕님, 그 좋은 날개와 그 좋은 색깔에 그 아름다운 목소리까지 나오니 얼마나 아름다운 여왕이십니까? 까마귀는 그때서야 자기가 여우에게 에, 당한 것을 느꼈습니다. 고기를 여우에게 빼앗겼으니 말이죠.